고포리 남서방 남재현 원장이 오천만 국민의 건강 백세를 위해 또 한 번 나섰습니다.
매일 아침에 한 포, 내 몸에 한 포 삼육오 프리미엄 골드. 제가 하나하나 배합해 완성했습니다.
남재현 원장의 내 몸에 한 포 삼육오 프리미엄 골드. 피곤하고 힘든 아침, 지치는 하루, 나빠지는 건강. 지금 당신은 이젠 아침에 한 포 드시고 하루 종일 활기차게. 수많은 언론에서 주목, 신이 내린 선물, 생명의 나무, 천연 비타민의 제왕, 비타민 나무 열매. 남재현 원장이 각별히 주목한 비타민 나무 열매과즙 백. 비타민씨가 사과에 무려 육십사 점 오 배나 많은 비타민의 보고. 여기에 유럽산 유기농 레몬, 물없이 엔에프씨 공법으로 짠 순수 레몬즙. 비타민씨가 사과에 삼십육 점 구 배나 많은 레몬, 글루타치온 복합 추출물에 저분자 콜라겐을 더하고 우리 몸이 스스로 생성하지 못하는 아미노산 구종, 우리 몸속 혈장 단백질의 주요 성분 알부민에 남성을 위한 아르기닌, 여성을 위한 석류, 특허물질까지 더! 남재현 원장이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각별히 주목한 영양 성분들만 한자리에, 효능 효과를 위해 하나하나 꼭꼭 집어 맞춤 설계 배합. 그런데도 가격은 한 포 천이백 원대.
제가 각별히 주목해 선택한 비타민 나무 열매와 유기농 레몬즙, 글루타치온과 콜라겐 등 맞춤 설계 배합했습니다.
흡수에 용이한 액상, 마시는 그 순간부터 온몸에 쫙 영양 충족, 건강 충전, 건강 증진, 체질 개선.
와, 선배님 요즘 쌩쌩해졌네요. 아니, 뭐 드셨어요?
나, 아, 이거 먹지. 내 몸에 한 포 삼육오.
아, 남재현 원장님이 배합하신 거요?
아침 공복에 이거 하나 마시면 하루 종일 쌩쌩해. 끄떡없어.
단 한 포의 비타민 함량 한국인 영양 일일 섭취 기준치 고려한 남재현 원장의 맞춤 설계.
남재현 박사님이 직접 배합해 주신 거잖아요. 아침에 한 포 마시고 나서부턴 정말 활기가 생겼어요.
건강의 일 등 공신은 바로 관리. 아침마다 공복에 한 포, 내 몸에 한 포, 삼육오 프리미엄 골드 한 포 겨우 천이백 원대.
유기농 레몬, 비타민 나무 열매, 글루타치온과 아미노산, 알부민 등 제가 배합한 내 몸에 한 포 삼육오 프리미엄 골드 절대 잊지 마십시오.
늦둥이 아빠 웰포유 대표 발명왕 김기수도 딸들과 함께 힘찬 에너지와 활력을 위해 그동안 이 많은 성분들을 비싸게 따로따로 사드셨다고요. 남재현 원장이 하나하나 맞춤 설계한 내 몸에 한 포 삼육오 프리미엄 골드 기저가 대실현. 이 개월분 육십 포 두 박스 십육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칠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삼 개월분 구십 포 세 박스 이십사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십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육천 원.
제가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각별히 주목한 성분들만 하나하나 콕콕 집어 맞춤 설계 배합한 내 몸에 한 포 삼육오 프리미엄 골드.
일단 드셔보신 후 드신 날 안 드신 날 차이를 확인해보세요. 효과 없을 시, 느낌 없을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남서방티비를 검색해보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항상 피곤하고 눈뜨기 힘든 아침, 하루 종일 처지고 지치고 피곤하십니까?
매일 아침에 한 포, 제가 직접 배합 설계한 내 몸에 한 포 삼육오 프리미엄 골드.
이젠 아침에 한 포 드시고 하루 종일 활기차게 비타민 나무 열매의 과즙 해 유럽산 유기농 레몬즙, 글루타치온, 저분자 콜라겐, 아미노산 구종, 알부민에 아르기닌을 더하고 석류, 특화물질. 남재현 원장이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각별히 주목한 영양성분, 효능 효과를 위해 하나하나 콕콕 집어 맞춤 설계 배합. 그런데도 가격은 한 포 천이백 원대.
어머, 얼굴 좋아지셨네? 피부도 그런 것 같고. 뭐 드셨어?
나 이거 먹고 있어. 내 몸에 한 포 삼육오.
아, 남재현 원장님이 배합한 거? 어머, 몸에 좋은 건 다 들었네? <laughs>
정말 다르다니까.
남재현 원장의 평생의 노하우, 믿을 수 있는 지엠피 인증, 해썹 제조 설비, 흡수에 용이한 액상으로 안심하고 섭취.
아침에 이거 한 포 먹으면 하루 종일 힘이 넘치고 좋습니다. 에너지가 팍팍 생겨요.
아침에 한 포, 에너지 넘치는 하루, 힘이 쌩쌩, 활력이 쌩쌩.
매일매일 더 쌩쌩하게.
제가 각별히 주목해 선택한 비타민 나무 열매와 유기농 레몬즙, 글루타치온과 콜라겐 등 맞춤 설계 배합했습니다.
남재현 원장이 하나하나 맞춤 설계한 내 몸의 한포 삼육오 프리미엄 골드. 이젠 아침에 한 포 드시고 하루 종일 활기차게. 늦둥이 아빠 웰포유 대표 발명왕 김기수도 힘찬 에너지와 활력을 위해 건강의 일 등 공신은 바로 관리. 아침마다 공복에 한 포, 흡수에 용이한 액상, 마시는 그 순간부터 온몸에 쫙 영양 충족, 건강 충전, 건강 증진, 체질 개선. 내 몸에 한 포 삼육오 프리미엄 골드 기저가 대실현. 이 개월분 육십 포 두 박스 십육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칠만 구천 원, 한 달 이만 육천삼백삼십삼 원. 삼 개월분 구십 포 세 박스 이십사만 원에서 오십오 퍼센트 대폭 인하 십만 팔천 원, 한 달 삼만 육천 원.
매일 건강한 생활을 위해 제가 배합한 내 몸에 한포 삼육오 프리미엄 골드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일단 드셔보신 후 드신 날 안 드신 날 차이를 확인해보세요. 효과 없을 시, 느낌 없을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보장. 남서방티비를 검색해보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